예! 안녕하십니까? 주식또라이 이재영이라고 합니다. 자, 금일은 HD 현대마린솔루션이라고 하는 신규 종목에 대해서 분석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15만 2,300원에 끝이 났고 오늘 마이너스 7% 정도 떨어졌고 11,600원 정도 떨어졌네요. 그리고 시간 외에서는 마이너스 1.5% 정도 떨어져서 15만원 정도 합니다. 시간 외에서는 토탈 84,000주 정도 거래가 일어났습니다. 정규장에서 고가 종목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많은 거래가 일어났던 종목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전날은 상당히 많이 상승을 해서 끝이 났고 오늘은 이렇게 거래량은 별로 없지만 이렇게 때려주면서 끝이 났고 시간 외에서 1.5% 좀 떨어져서 여러분들께서 걱정이 많으실 것 같아서 한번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예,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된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들 눌러들 주시고 영상 하단에 있는 카톡 아이디로 친구 추가 신청도 많이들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카톡 아이디는 58SS, 58SS입니다. 오빠 할 때 58에 SS 치시면 됩니다. 예, 뭐 전반적으로 보면은 예를 들어서 뭐 주가가 이렇게 기약 없는 횡보를 이렇게 한다라든가 아니면 이렇게 폭락을 한다라든가 이럴 때는 뭐 바퀴벌레나 쥐새끼처럼 숨어 있다가 이렇게 폭락할 때는 아무 말도 안 하다가 요렇게 급등하는 요런 구간이 나오면 왼쪽 제비 같이 생긴 놈들이 사구려 넥타이에다가 사구려 가다마이를 쳐입고 나와서 자기가 추천한 종목이라고 나발 부는 그러한 양아치 새끼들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시간 외에서 상한가 종목 이렇게 조회할 수 있는데 무작위로 다 추천해서 떨어지면 쌩까는 놈들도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자, 각설하고 그러면 현대 마린 솔루션에 대해서 기술적인 분석 위주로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일단 올라와 있는 뉴스들이라든지 종토방글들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HD 현대 마린 솔루션 깜짝 상승의 개미들 20만원 부품꿈이라고 하면서 상장 첫날 96.52% 마감이라고 하면서 이렇게 상장 기념식 사진이 이렇게 나옵니다. 자, 뭐 어쨌든 간에 이렇게 사진도 이렇게 나오고 많이 유명한 종목이다 보니까 뉴스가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HD 현대 마린 솔루션 상장 이튿날 또 강세 11%대라고 하면서 아침에 이렇게 나옵니다. 공모가 대비 현재까지 127.21% 상승이라고 하면서 뉴스가 나왔는데 그 뉴스 나오고 얼마 안 돼서 이렇게 오늘 떨어지는 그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아침의 분위기는 상당히 좋은 모습을 이렇게 분봉상 보여주었다가 계속 차트가 이렇게 밀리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이러한 부분에서는 월봉, 주봉이 크게 의미가 없기 때문에 분봉에 의한 기술적인 분석 위주로 내일 대응 방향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올라와 있는 글들도 간단하게 한번 보겠습니다. 종토방에 있는 글들은 참고적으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코스피 200 편입되려면 올리겠지. 기관 연기금 손해보는 장사 안 한다. 쫄리면 팔고 나가면 된다. 손해는 자기 몫이라고 하면서 뭐 이렇게 올라간다고 주장을 하는 그러한 주주분의 글이었고요. 또 다른 걸 보겠습니다. 아우 꽃이다. 크크크크 좀 더 내려와라. 나도 좀 들어가자라고 하면서 이렇게 떨어지면은 비꼬는 뭐 그런 사람들도 등장하기 마련입니다. 자, 다른 걸 보겠습니다. 내일 한가 가나요? 별 메리트 없는 주식이 많이 올랐네요 라고 하면서 이렇게 저주성 글을 올리는 그러한 주주분도 계십니다. 죽었다고 복창해라. 낄낄 한강 살자 고고 내일 불금에 초상친다 크크크크라고 하면서 이렇게 저주 섞인 그런 글을 올리는 인성 덜 데쳐 먹은 놈의 글이었습니다. 자, 마지막 글 보고 차트에 대해서 마저 설명하겠습니다. 신규주 무빙은 며느리도 모른다. 내린 만큼 다시 올리는 게 대형 신규주 무빙이다. 오늘 옵션 만기일이라 한번 밀어서 개미들 겁주고 내일 다시 올리면 개미들 서로 탑승하잖아. 하하라고 하면서 오늘은 옵션 만기일일 뿐이고 내일 되면 오히려 올라간다고 주장을 하는 그런 주주분의 글이었습니다. 자, 이런 신규 종목 같은 경우에는 월봉상 이렇게 차트가 안 만들어져서 월봉 주봉이나 크게 의미가 없는 모습이고, 일봉상 어쨌든 캔들이 한번 이렇게 상승을 해주고 오늘 이익 실현에 났으면서 장중에 18%까지 올려줬을 때 많이 팔아먹은 사람이 있는 그런 그림입니다. 자, 거래량은 그렇게 많이 증가하지 않았는 그림으로 끝이 났고요. 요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내일 시간 외에서 일단 밀린 만큼 마이너스 3%까지 기다렸다가 마이너스 3%에서 매수를 했는데도 예를 들어 주식이 빠진다라면은 손절을 해 주셔야 맞고요. 예를 들어 마이너스 3% 이상 깨지 않고 주식이 상승을 한다면 점심시간까지 10% 이상 올라갈 경우에는 홀딩을 해도 되지만 그 외에는 다 처분을 하는 식으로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으로 주식 또라이 이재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